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100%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 종합은 어떠한 계획이든 첫 발을 내디뎌야 비로소 일이 추진이 됩니다. 입으로만 하는 계획은 실행되기 힘듭니다. 실천과 이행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간단한 조작만으로 복잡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맹목적으로 파고들지 말고 머리를 맑게 하여 제대로 된 판단이 설 때 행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운 방대한 계획이라도 핵심, 즉 간단한 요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다양하고 유기적으로 이를 확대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명철한 판단으로 잠재력을 크게 발휘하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능력을 발휘할 기회가 옵니다. 요란하게 일을 벌리면 오히려 장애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은 간단해야 합니다. 여러 가지 복잡한 정보에 현혹되지 마세요. 동업인들 간에 견해가 다양하니 정밀한 분석으로 제대로 된 방향을 잡아 일을 진행시켜야 투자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짝사랑은 소용없습니다. 마음을 표현하고 적극적으로 행동해야 인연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사운, 매우 어지러운 상황입니다. 가족, 개개인들의 주장과 개성이 강해 의견이 일치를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로 인해 가족의 운세도 정체되어 있습니다. 각자 자유로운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운, 잠재적인 병, 알지 못했던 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자가진단 및 자가치료는 금물입니다. 필히 믿을 만한 의사를 찾아 치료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이민운, 적응력이 좋으니 어디에 가든 좋겠습니다. 먼저 치밀하게 계획을 세운 뒤 행동하는 것이 훨씬 더 이롭습니다.
학업은 매우 좋습니다. 특히 수학, 이과 계통이 좋습니다. 컴퓨터 관련 학과가 최우선 선택입니다. 소띠 운세
종합은 먼저 돈을 딴 뒤에 돈을 왕창 잃는 법입니다. 우연한 수확으로 더 큰 것을 바란다면 이는 비현실적인 생각입니다. 목표를 성실히 이행하지 않으면 나중에 후회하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일상적이지 않은 수익이 있겠으나 그것에 너무 큰 기대를 하고 업종을 전환한다면 큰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사업가는 회계 및 재무상의 문제에 유의해야 합니다. 예산과 경영 전략에 차질이 생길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정직을 목표로 하고 의외의 소득은 한 번의 기쁨 정도로만 여겨야 합니다. 금전은 한 번의 유행으로 본업을 소홀히 한다면 잘못된 생각일 수 있습니다. 세상에는 공짜가 없습니다. 투자에는 필히 위험이 따르기 마련입니다. 세월을 허비하고도 소득이 없다면 손해는 불가피합니다. 연애운, 시간 낭비를 하지 마세요. 기다림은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사교의 범위를 넓혀야 상대를 구할 기회가 생깁니다. 이사운, 가장의 구식 태도는 가족의 활기를 잃게 합니다. 젊은이들에게 자유를 주는 것이 가훈을 좋게 하는 방법입니다. 건강은 운동을 늘리고 스트레칭을 하여 체질 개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몸보신에만 주력하면 소화불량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기다리지 말고 스스로 나서 일을 성사시켜야 떠날 수 있습니다. 학업은 행운은 자주 오지 않습니다. 공개시험의 성적은 실력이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기적은 다시 일어나지 않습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공적, 사적인 책임과 의무를 본인이 모두 실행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행동은 빠르게 절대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사태의 흐름을 잘 살펴 적절한 선택을 해야겠습니다. 사업 직장은 대세를 따라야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절대 역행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유능한 조력자를 절대 쉽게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부하에게 중요한 임무를 맡기면 큰 이득을 볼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본분을 잘 지켜야 상사의 총애를 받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이미 선택한 투자 종목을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투자 전략은 신속하고 빠른 것이 적합하고 흐름에 순응하는 전략을 쓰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상대를 쉽게 포기하지 마세요. 적극적으로 정성을 다해야 합니다. 진행 속도는 빠른 것이 이롭습니다. 이사운, 주택구입은 신속하게 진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족이 분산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건강운, 급성질환은 빨리 치료를 하세요. 미루면 큰 병이 될 수도 있습니다. 유행성 질환에 걸리기 쉽습니다. 이민은 대세를 따르세요. 이민이 유행한다면 그렇게 따르고 귀국이 유행한다면 또 그렇게 따르는 것이 이롭습니다. 학업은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여 성적이 곧 향상될 것이니 낙심하지 마세요. 토끼띠 운세의 종합은 자신의 테두리에서 벗어나 인간관계를 넓혀야 할 때입니다. 고립과 갈등은 타인에게 오만한 인상을 주어 다가가기 힘든 느낌을 줄 뿐입니다. 사업 직장은 필히 시장에 접근하여 제품이 광범위하게 퍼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고가의 명품 브랜드는 시장이 좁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의 작용이 크지 않으니 자신의 힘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좋습니다. 샐러리맨은 유력한 지원이 없으니 계획을 천천히 진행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크겠습니다. 뜻밖의 수익을 거둔 것이 큰 충격을 가져와 파트너와 헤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관계를 긴밀히 하지 않으면 함께 투자할 기회가 없습니다. 소비만 있을 뿐 수입이 늘어나지 않습니다. 연애운, 고립에서 벗어나 마음을 열고 타인의 마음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지나가 버립니다. 이사운, 한적한 곳으로 이사가는 것도 좋고 높고 넓은 위치 집을 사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강은 입을 통한 질병에 유의해야 합니다. 음식, 약품에 주의하세요. 이민은 이민 후 배우자와 헤어질 수도 있으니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해외로 유학하여 전공 과목을 공부하면 성과가 더욱 좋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폐쇄적이고 봉건적인 사고방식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과거에 대한 추억과 미련에만 빠져 있을 뿐입니다. 사회 변화에 대응하기가 어렵습니다. 사업 직장은 추진하던 계획이 벽에 부딪혔으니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야 합니다.
시장의 추세가 바뀌었으니 유행이 지난 방식은 적절치 못합니다. 사업가는 경영 방식을 바꾸어야 합니다. 맹목적인 충동과 환상을 따른다면 기초가 흔들릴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실력 배양을 하고 침체기일수록 자신을 되돌아보고 헛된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금전은 매우 침체되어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도 실질적인 이익이 되지 않고 오히려 이로 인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참고하고 스스로 망령되게 결단을 내려서는 안 됩니다. 연애운 이상적인 상대를 만날 수는 있겠으나 상대방에 대해 잘 파악하여 쓸데없는 오해를 불러일으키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의 대화를 늘리거나 단체 활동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사는 불리하고 집안의 장식이나 내부 수리는 무방합니다. 건강은 질병이 생길 수 있고 후유증도 오래 갈 수 있습니다. 치료는 중도에 중단하면 안 됩니다. 이민운 타지에서 좌절을 겪을 수 있고 본국으로 돌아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재검토하는 것이 상책입니다. 학업은 전통적인 과목은 불리합니다. 신규 학과 신규 학문 등을 목표로 삼아야겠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현대의 물질주의 사이에서 발전을 꾀하는 것은 비난받을 일이 아닙니다. 자신에게 유리한 환경을 추구하고 보수적인 관념들을 떨쳐버린다면 필히 성과가 있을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기존의 시장에는 발전의 여지가 없습니다. 시장의 변화를 잘 파악하여 시장을 바꾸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사업가는 인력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인력이 유출되면 큰 손실을 입게 됩니다. 샐러리맨은 좋은 회사를 선택하여 그곳으로 옮겨간다면 더 큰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단 자신의 능력껏 회사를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은 기복이 있습니다. 참담한 날들을 거쳐 패배의 끝에서 기사회생의 기회가 있게 됩니다. 최대한 실력을 발휘하세요. 동업인의 추진을 따르면 수확이 있습니다. 연애운 불리합니다. 제3자의 개입으로 쟁탈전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지성이면 감천이니 낙심하지는 마세요. 이사운 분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장한 자식들의 불만을 해소시키기 위해 여행을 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운 고질병을 근본적으로 치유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치료 방식을 바꾸면 더 좋은 효과가 있습니다. 이민운 절처봉생, 독신자에게만 적합합니다. 학업은 머뭇거리지 말고 학습 환경을 바꾸는 것이 성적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것을 추구하다 보면 얻는 것이 없고 세월만 낭비할 뿐입니다. 사업 직장은 자신이 잘 아는 업종을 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남에게 이끌리다 보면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이 해왔던 일에 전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새로운 것에 손대는 것은 금물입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특기를 살리는 것이 이롭습니다. 금전운 낯선 이의 유혹에 빠져서는 안 됩니다. 현재의 투자 방식을 고수해야 합니다. 당장의 수익은 그리 만족스럽지 않아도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유흥과 오락에 심취하다 보면 돈 벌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제3자의 개입에 주의해야 합니다. 유혹을 물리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지 못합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자주 연락하여 거리감과 세대 차이 등을 극복해야 합니다. 주택 구입은 신속히 결단을 내리는 것이 좋습니다. 기회는 다시 오지 않습니다. 건강은 노인에게는 불리합니다. 청소년은 의외의 사고를 조심하고 내분비계통 질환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민은 한번 떠나면 돌아오지 않습니다. 독신에게는 좋으나 식구가 있는 경우에는 심사숙고하세요. 학업은 쓸데없는 것에 심취하거나 신경 쓰지 말고 학업에만 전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인생의 기복이 있습니다. 한 번의 좌절로 인해 자신의 명예와 가치가 떨어질 수도 있겠습니다. 신의를 지키고 자신에 충실한다면 곤경을 벗어날 기회가 옵니다. 주변 사람들을 잘 살펴보세요. 잠재적인 재능을 가진 자가 있다면 그 사람으로 인해 예기치 않은 수확을 거둘 수 있겠습니다. 사업 직장운 사업하는 사람은 갑작스런 곤경에 닥쳐 사업을 전환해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기존의 업종을 포기하고 채무를 정산한다면 필히 기회가 옵니다. 새 동업인이 잠재력을 개발하는 데 주력하세요. 뜻밖의 수확이 있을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회사가 부도나거나 폐쇄될 수도 있습니다. 봉급을 낮추어 다른 일자리를 찾아야 하고 그곳에서도 본인의 재능을 발휘하지는 못하나 동료로 인해 이득을 볼 수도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했던 것이 갑자기 손해를 보거나 채무를 질 수 있습니다. 이때 투자를 재편하거나 신용채무와 관련된 것을 재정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채무는 외부의 도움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시기에 뜻밖의 재정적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투자는 가능성을 다시 한번 가늠하여 최대의 경제적 효과를 누릴 수 있도록 하는 것입니다. 연애운, 독신은 이성의 흠모를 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남성은 귀한 상대를 만납니다. 여성은 자신보다 낮은 상대를 만나게 되고 인연을 맺는데 장애도 클 수 있습니다. 이사운, 집안에 노인 또는 연장자가 있다면 초상을 당할 수도 있습니다. 결혼 적령기의 사람은 분가하게 됩니다. 무주택 가정은 주택을 구입하게 됩니다. 이미 주택이 있는 자는 부동산을 사는 것이 불리하고 자신의 집을 싼 값에 팔게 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은 병이 있는 자는 먼 곳에 가서 치료를 받아야 좋습니다. 노인은 고향에 가서 치료받는 것이 좋습니다. 청소년은 봄과 여름에 음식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이민은 독신의 경우 먼 곳으로 이민 가면 발전의 기회가 있습니다. 타국에서 정착해 사는 것도 고려해 볼 만합니다. 전 가족의 이민은 불리합니다. 발전의 기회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학업은 본국에서의 진학은 성적이 저조합니다. 해외 유학이 적합합니다. 공부 환경도 좋고 성적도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님에게는 특출한 재능이 있으나 특별한 인재를 필요로 하는 시장이 좁으니 대기업 또는 대형 기관에 투신해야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창업, 독립의 시기가 아닙니다. 강력한 지원이 있어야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자신에게 도움 주는 직원에게 최대한 지원을 하면 최고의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비록 본인의 능력은 출중하나 조수의 역할을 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금전은 후원자를 찾으세요. 투자 계획은 일단 환경의 변화를 주목해야 합니다. 자금력이 충분하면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잘 진행될 것이고 윗사람의 도움이 매우 중요합니다. 독신은 사교 활동을 늘리면 주목받게 될 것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 개개인이 성격상 장점은 많으나 생활 방식이 매우 다릅니다. 자율적으로 발전해 나가도록 분위기를 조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운동을 많이 하세요. 수영이 가장 좋습니다. 근육을 이완시키지 않으면 만병의 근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민은 필히 실력 있는 사람 또는 기관에 의지해야 합니다. 홀로 추진한다면 아무 성과도 없을 것입니다. 학업은 잠재력이 아직 발휘되지 못하고 있으니 과외를 받거나 선생님과 상담하여 방법을 모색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띠운세 종합은 눈앞의 즐거움에 빠져서는 안됩니다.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창업은 물론 기존 사업을 유지하기도 힘듭니다. 듣기 좋은 아첨에는 자신을 멸망시킬 수 있는 비수가 숨겨져 있음을 항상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사업 직장은 독점권을 따내야 합니다. 오랫동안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제품의 품질을 지속적으로 관리해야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아첨만 해서는 회사가 내리막길을 걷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집중 투자가 바람직하고 여론을 이용한 독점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독신은 여러 상대 중에서 한 명만 택하세요. 친구가 추천하는 사람도 좋은 상대입니다. 연애 중인 사람은 위기가 닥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주택 구입의 찬스입니다. 가능하면 여러 채를 구입하는 것도 좋습니다. 혼란기에는 피난처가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 현재의 건강 상태는 좋으나 잠재적인 중병이 있으니 정밀검사가 필요합니다. 위와 심장에 주의하세요. 이민운 가고 싶은 곳이 여러 곳이라면 친구의 조언을 참고해 보세요. 인기 지역이 좋습니다. 학업은 지금 표면적으로는 성적이 좋으나 최종 결과에서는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종합운 인생의 목표를 확고히 정해야 합니다. 어떠한 것에도 득실이 있고 완벽한 것은 없습니다. 눈앞의 어려움을 피한다면 더 큰 어려움에 직면할 수도 있습니다. 사업 직장운 빠른 시일 내에 경영의 방향을 정하여 시장에 대한 전략을 일관되게 펼쳐 나아가야 할 때입니다. 사업가는 경영 방침을 정할 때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해야 하며 눈앞의 손실에 신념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결정을 내릴 때가 되었습니다. 양다리를 걸친다면 자신의 길을 잃고 앞날이 불투명해질 수도 있습니다. 금전은 사소한 손실로 인해 믿음이 흔들려서는 안 됩니다. 이미 정한 투자 전략을 실행하는 것이 장기적인 수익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제3자의 영향을 받지 마세요. 주변에 있는 사람이 좋은 상대입니다. 멀리서 찾지 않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이사운 분쟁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사나 주택 구입은 불리합니다. 이로 인한 분란이 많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소화불량 또는 내분비 장애계통을 조심하세요. 휴식을 취하면서 잡념을 떨쳐버릴 수 있으면 스트레스로 인한 질병이 범접 못할 것입니다. 이민은 불리합니다. 타향에서 적응하기 힘듭니다. 본국에 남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학업은 과목을 정하고 계획대로 밀고 나간다면 필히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습니다. 돼지띠 운세의 종합은 너 죽고 나 살자식의 치열한 경쟁 속에서는 사태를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없습니다. 처음의 승리에 이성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더 무서운 적수가 아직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실력을 키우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 직장운 상가 시장에서의 경쟁은 매우 치열합니다. 동업인 또는 믿었던 조수가 내일이 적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일생의 성과를 하루아침에 타인에게 빼앗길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동업인에게 모든 것을 위임하여 그의 덕을 보려 해서는 안 됩니다. 샐러리맨은 자신의 분수를 알고 가만히 있는 것이 이롭습니다. 함부로 야심을 키웠다가는 남에게도 자신에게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금전운 투자 전략은 다방면으로 세워야 합니다. 통제권도 분산 배치하세요. 겉만 번지르르한 투기 종목은 멀리하세요. 눈앞의 단기적인 이익은 전면적인 실패를 불러올 수도 있습니다. 냉정하게 방관하다 보면 뜻하지 않던 수확이 있게 됩니다. 연애운, 연인과의 갈등은 냉정히 처리하세요. 소문에 동요하지 마세요. 남의 사랑에 끼어들지 마세요. 본인도 그렇게 당할 수 있습니다. 이사운, 편안하지 못합니다. 집에 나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외도로 인한 분쟁은 모든 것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사 또는 분가를 고려하세요. 건강은 합병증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필히 즉시 치료를 받아 완치해야 합니다. 상당한 희생이 필요합니다. 이민은 친구 집에 기거하고 있는 자는 빠른 시일 내에 이사를 나와야 합니다. 이민은 불리하니 심사숙고한 후 진행하세요. 학업은 현재의 학과에 전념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곳에 한눈 팔다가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게 됩니다.